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딸규입니다.
상딸귀입니다. 오늘은 캇예스를 먹어볼 건데요.
오늘 요즘 조금 유행이 이제 지나가고 있는 스웨덴 젤리, 예, 대체 젤리 캇예스예요. 아, 짜분이라고 하면 좀 섭섭하지 얘도. 응? 캇예스 종류는 베러버니, 피스앤러브, 사워구미가 있는데 피스앤러브는 있는지도 몰랐네요. 예, 올리브영에서 둘이 둘 다 구매를 했고 씨유에서는 참 재고가 찾기 힘들죠. 그나마 저는 올리브영에서 두 개를 구매했어요. 사우어는 그나마 구하기가 그나마 수월한데 베러버니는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독일 제품 비건 젤리예요. 어, 비건 젤리 같은 거니까 <laughs> 같은 회사 거니까 이름만 다른 거잖아, 맛이랑.
얘도 독일 거야.
그리고 이게 비건이라서 어, 팜유 안 들어가고.
체리 맛, 블루베리 맛, 딸기 맛, 라즈베리 맛.
음흠.
맛있겠지? 한번 먹어보자, 빨리.
좋아 좋아 좋아. 따, 뜯어봐.
짠.
우와, 귀여운 토, 토끼 아니야?
진짜 느낌, 마시멜로 느낌. 맞아, 토끼야.
토끼야 이게?
토끼야.
쥐 아니야?
<laughs> 아니, 여기, 여기 어떻게 생겼어?
토끼인데 얘는 왜 이렇게, 쟤는 귀여운데 얘는 왜 이렇게 뭔가 주워먹게 생겼어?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진짜 스웨덴 젤리 같아요, 느낌이.
봅시다. 우와. 스웨덴 안 먹어봤어.
<laughs>
<laughs> 스웨덴 젤리 너무 비싸더라고. 뭐 요만큼 뭐 한 네 개 다섯 개 이만 원인가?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서 발품을 팔았죠. 응? 너무 비싸 스웨덴 젤리. 이게 뭐 어때? 음, 얘는 맛있어?
음. 음.
이 안, 안쪽이랑
저는 하얀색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밖이랑 맛이 다른가?
보세요. 이렇게 쭉 늘려볼게요.
우와! 마시멜로 같아. 마시멜로? 맞지? 마시멜로인가?
한번 먹어봐, 엄마.
먹어볼까? 나도 반을 쫙. 어? 귀, 귀, 징그러워. 귀, 귀 잘렸어. 자, 안쪽.
음, 먹어볼게요. 어, 젤라틴이 안 들어있다네요. 한번 먹어봅시다. 이렇게 해서 예, 한쪽 귀 초록 색깔.
응.
음! 뭔가 먹어본 맛인데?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상콤?
이번 요걸 먹어볼게요. 별 모양.
뭔가 체리 맛 나네.
이번 저는 요걸 먹어볼게요. 유니콘.
가운데 거.
음, 새콤해요. 엄청.
음! 아, 요 정도는 달지도 않고 괜찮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엄마 얘는 왜 안 먹어?
다 먹어봐야지. 체리 향이 세네. 불쌍해.
그 느낌이 약간 빵 부셔진 느낌 같이 생겼어.
음! 여기는 마시멜로가 약간 폭신폭신한?
근데 그걸 한 요 정도까지 넣는데
음! 여기는 사과 맛 나. 여긴 체리 맛 맞나?
몰라?
여기 귀는 체리, 사과? 여기는 체리? 다 맛이 다른가? 오, 여기는 마시멜로 맛이랑 여기 젤리 맛이 합쳐지니까 더 쫀득하고 쫀득하고 폭신한 느낌.
엄마, 근데 진짜 스웨덴 젤리는 없어?
응? 음, 나중에 커서 네 돈으로 사 먹어.
힝.
음,
그럼 내가 스웨덴 여행을 가야지.
음, 네 돈으로 가.
응?
내 것도 사오고. 이렇게 하면 오, 욕심 많은 생쥐.
어, 너 <laughs>
욕심 많은 생쥐.
너 욕심 먹, 욕심 부리다가 너 잡아먹힌다.
여기 보리 욕심이 가득합니다. 이게 누가 누가 이게 토끼라 그래? 이게 토끼라 하, 이렇게 해야지 토끼 아니야?
여기 토끼가 있잖아.
이렇게?
<laughs> 걔는 원숭이고.
응? 응. 이 정도 토끼. 이게 무슨 이게 토끼야. 너무하네. 그래서 먹어볼게. 아, 얘는 뭔가 싸워 싫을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 아! 이게 뭐 이렇게 좋아? 고문이야? 아우! 아우, 셔.
아! 침 잘 잘 나올 것 같아. 아, 우셔. 뭘 그려?
지금 엄마 괴로워하네요.
응? 이건 하트 모양이야. 아까 먹었던 건 무슨 모양이었지?
내가 이만큼 먹어.
하트. 아, 이건 무슨 맛이지? 한번 먹어야겠다. 아우, 침맛밖에 안 나. 음! 좀 덜 질긴 젤리에 엄청 신?
근데,
이게, 아우, 이건 무슨 모양이야?
근데 이 짤 있잖아요. 어디서 많이 먹어본 젤리 같아, 맛이.
음, 그건 그래. 근데 식감이 질기지가 않아. 이건 뭐지? 아우, 이거 왜 얘가 더 인기가 많은지 알겠다.
로켓?
얘 너무 쉬워.
얘가 더 맛있어.
음, 얘 한번 펼쳐보자. 무슨 모양이지? 이거 뭐야? 정체를 알 수 없는 모양인데? 음, 그런 꿈과 희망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젤리한테?
탱크!
탱크 모양이야?
<laughs>
하트는 확실한데.
땡!
뭐야 이거? 얘는 뭐 모양이 정해진 게 아나 봐.
유니콘 같, 유니콘이 아닌데. 코뿔소!
아, 유니콘이네, 유니콘이네.
어?
이게 유니콘 뿔.
싸운다!
음. 아, 뭔가 한참 생각했네. 아, 유니콘 뿔. 아, 노란색도 있고.
얜 탱크.
어, 설마 탱크 있어? 아니야.
이거는 범퍼카.
아, 한번 다 모양을 궁금해서 한번 다 봅시다.
이거는, 근데 얜, 얜 진짜 뭐야, 얜?
누가 먹은 거 아니야? 동그라미인데 누가 먹은 거 아니야?
<laughs> 얘, 어. 그래서, C, U.
무지개네, 무지개.
어?
무지개 이렇게 해서 무지개.
응?
무지개.
아니야. C U야, C U. 보세요, C U예요, C U.
하나 이천오백 원이었던 것 같은데 이천오백 원 치고는 비싸네. 하긴 요즘 너무 물가가 비싸니까 이렇게 들어있지도 않은데. 나 근데 다 못 먹겠어 이거는. 이거 다 먹으면 내일 속 쓰릴 것 같아.
그러면,
얘는 뭐 이렇게 많이 먹었어? 얘도 한번. 어? 흰색도 있었네?
뭐였어?
응. 난 분홍색만 계속 먹었는데.
<laughs>
얘, 어? 얘 볼에 젤리가.
젤리, 젤리가 박혔어. 음.
얼굴이 흰색으로 바뀌었어.
음. 하려면 이렇게.
음, 음.
이렇게 에다가 몸,
돼지.
몸,
<laughs> 범퍼카를 갖다가 강아지.
강아지, 그치? 꼬리.
꼬리가 거의
어, 흔들어, 꼬리. 먹기 싫어서 이런 건 아니고, 이렇게 <laughs> 장난치는 건 아니고, 절대 아닙니다. 어?
맛있습니다.
이 색깔이 다르네? 귀 색깔이 다르네? 맛이 다른 건가?
얘는 약간 진하고 얘는 연하고.
음. 얘는 맛이 다른가, 그러면? 얘 흰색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얘도 체리 맛. 체리 맛인데 조금
강해?
덜 맛있는 체리 맛.
응?
뭔가 화학 느낌. 이거 먹고 막 입, 입맛이, 혀가 맛이 갔나? 음, 음. 이거 먹기 힘드니까 얘는 싸먹는 거야, 이렇게.
싸 먹으면 뱃살 쭉쭉.
음. 아이고, 그래도
<laughs>
아유, 신맛이 어떻게 안 돼. 음. 이런 것만 유행하는 거야.
엄마, 엄마는 커피 같은 게 유행했으면 좋겠지.
아니, 국밥.
응?
국밥. 얼큰하고 뜨끈하고 그런 거. 그런 거 유행 안 하나?
하, 하.
한국 사람인데? 음, 이런 거 말고.
우리 엄마 할머니 다 됐네.
음, 음.
<laughs>
요즘 사람이야. <laughs> 요즘 사람이야. 아, 오늘 요 정도만 먹자. 나 못 먹겠어.
이거 다 먹어라.
못 먹겠어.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 볼게요. 어? 잠깐만.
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띠링띠링.
띠링띠링 부탁드려요.
안 눌리면 널 잡아먹는다.
으!